어, 곰이 도망간다. 빨리 와.
아니야, 거기 올라가는 거야.
왔다, 왔다.
올라가는 거 아니야.
어머봐, 건유라. 곰이야, 곰.
아, 곰 조금 왔네. 아우. 쟤 왜 왔다 갔다 하는 거야? 운동하는 거야? 다리가 거의 이상하다.
스트레스 받나 봐.
발 좀 봐.
다리가 이상해.
라오스에서 시집 왔대.
라오스 곰이야?
오순이. 건유야, 곰이 애기 곰처럼 조그만해?
저기만 왔다 갔다. <laughs> 거기를 지금 반질반질 길러. 다른 데를 왔다 갔다 하는 거. 너무 바보 아니야?
바보? 바보 아니야, 할아버지.
저, 저기만 왔다 갔다 하잖아. 쟤도 마찬가지고. 백 번씩 해야 된다, 하루에. 그래야 운동된다고. 가자.
근데 이게 새끼곰인가?
저기 들어가고 싶은가 보다.
응?
곰.
새끼곰인가?
글쎄.
응?
세 살이래, 세 살.
세 살?
오순이.
아니.